이스턴 사용자분들께 제안합니다. 자, 보시면요. 하나, 둘, 셋, 넷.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야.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감사합니다. 자, 오늘 배울 콘텐츠는 최근에 하코치가 이제 스핀 넣는 거, 스핀을 쉽게 넣는 법을 알려드렸죠. 이론에 대해서 많이 설명을 했고, 어, 어떤 댓글 중에 어, 이스턴 사용자도 이게 좀 세분화해서 알려달라고 하네요. 하코치가 세미 웨스턴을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턴 분들에게는 안 맞을 수 있지만 그 원리, 네, 하코치가 전에 설명했던 그 원리에 대해서는 <laughs> 공통적인 거니까 다르지 않습니다. 이스턴 잡는 분들도 로망이 그거예요. 대부분 만나보면 이스턴으로 배우신 분들은 탑스핀을 감고 싶어 해요. 이스턴으로도 스핀을 충분히 감을 수 있어요. 이렇게 down, up 하면서. 근데 이제 스핀 감기죠. 네. 근데 사실 정확하게 이스턴을 잡고 스핀을 감는 거는 쉬운 일은 아니에요. 면이 흔들릴 수도 있고. 그래서 하코치가 이스턴 사용자분들께 제안합니다. 자, 보시면요. 정석적인 그립은 아닌데, 자, 이 튀어나온 뼈가 이 열두 시 방향에 있죠. 네, 열두 시 방향에 된 게 이스턴, 악수하듯이 잡으면 그렇게 되는데 이게 이스턴이에요. 근데 제가 거부감이 들지 않게 이 튀어나온 뼈가 어, 라켓 이렇게 모서리가 보이잖아요. 하늘쌤의 그 칠 인 컨티넨탈이 튀어나온 뼈가 이쪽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컨티넨탈과 이스턴 사이인데 하코치는 반대로 이스턴과 이 웨스턴 쪽에 있는 세미 웨스턴 쪽에 있는 사이에 있는 이 모서리에 튀어나온 뼈를 살짝 오른쪽으로 살짝 돌려줘요. 그렇게 되면 면이 약간 닫힙니다. 근데 이스턴 사용자분들도 네, 부담 없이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돼서 스핀을 감으려고 하다 보면 진짜 쉬워요. 스핀이 감기는 게 헤드가 불안한 것도 없어지고 네, 굉장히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립을 정확한 이스턴이 아니라 컨티넨탈에 가까운 이스턴이 아니라 세미 웨스턴에 가까운 이스턴 살짝 돌려서 잡아서 포핸드를 치시면요, 그 헤드를 잡아주는 느낌이 달라요. 네, 그래서 스핀이나 안정성까지 모두 확보할 수 있어요. 그래서 스핀이 세미 웨스턴, 웨스턴 쪽 그립이 주는 장점을 저희가 맛볼 수 있어요. 그렇게 되면 어, 속도도 속도라기보다는 회전력이, 볼의 회전이 더 많이 걸리기 때문에 면도 더 미스가 없어지고요. 네, 웨스턴의 장점들을 흡수할 수 있는 이스턴 그립이지 않나 싶어요. 네, 그렇게 해서 하시다 보고 나중에 더 감고 싶으면 세미 웨스턴으로 갔을 때 어, 거부감이 굉장히 덜합니다. 네, 그래서 세미 웨스턴으로 넘어가시는 분들도 있어요. 저한테 배우시던 분들은. 사실 하코치가 큰 그림 그리는 거죠. 이스턴에서 살짝 돌리고 치게 한 다음에 더 돌려보라고. 그러면 어, 더 많이 감기니까 사람들이 더 좋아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현대식으로 네, 하코치는 변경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스턴 사용자분들. 네, 하코치가 강의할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많이 연습하시고, 네, 하코치가 말한 거 한번 해보시고 도움이 되면 좋은 거고요. 아니면 하던 거 쓰십시오. 네, 근데 하코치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네, 하코치의 강은, 하코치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꼬치 꼬치 아꼬치 하코치입니다. 감사합니다.
눈이 녹고 있어, 내 맘이 녹고 있어. 추웠던 겨울이 지나서 지난 날은 잊어 새로운 시작이야. 우리를 위한 설레는 봄. 혹시라도 티가 날까 실수하진 않을까. 아직은 덜 녹은 얼음 같아. 그냥 말해버릴까 핸드폰을 들고서 고민 고민하다가 조심스럽게 두근두근 거리는 내 맘을 붙잡고 한 글자씩 문자를 난 적어 내려가. 어쩌면 난 너를 좋아하는 건가 봐. 괜히 웃음이 나고 기분이 좋아. 우리의 봄이야, 우리의 봄이야. 혹시라도 티가 날까 실수하진 않을까. 아직은 덜 녹은 얼음 같아. 그냥 말해버릴까 핸드폰을 들고서 고민 고민하다가 조심스럽게 두근두근 거리는 내 맘을 붙잡고 한 글자씩 문자를 난 적어 내려가. 어쩌면 난 너를 좋아하는 건가 봐. 괜히 웃음이 나고 기분이 좋아. 우리의 봄이야. 아마도 사랑인가 봐. 그래 사랑인 거야. 너의 향기가 봄바람에 휘날려 너의 머리 어깨 무릎 발 그 모든 것들이 내 머릿속을 가득 채워. 조심스럽게 두근두근 거리는 내 맘을 붙잡고 한 글자씩 문자를 난 적어 내려가. 어쩌면 난 너를 좋아하는 건가 봐. 괜히 웃음이 나고.
기분이 좋아. 우리의 봄이야. 봄이 오려나 봐. 어쩌면 너와 나 우리는 잘 어울릴 거야. 괜히 웃음이 나고 기분이 좋아. 우리의 봄이야.